그렇습니다. 결국은 경기 초반에 주도권을 어느 팀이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승패가 좀 갈릴 수 있는 상황들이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양 팀이 이제 경기 초반이지만 상당히 그 어떤 주도권 싸움이 치열하다고 볼 수 있죠.
예. 서울 SK는 데이비 사이먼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공격을 이끌어 나가고 있고 인천 전자랜드는 역시 이 리카르도 포엘 선수가 공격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줍니다. 두 외국인 선수를 서로 상대편 입장에서 어떻게 제어를 하느냐가 오늘 경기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자랜드는 포엘 선수가 어떤 득점력도 있지만 전체 경기를 풀어가는 능력도 있거든요.
예.
반면에 사이먼 선수는 어떤 득점력에서 양 팀을 통틀어 가장 공격력이 좋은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볼 때 양 팀의 키를 어떻게 수비하느냐가 오늘 또 승패의 갈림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결국 이 두 외국인 선수를 받쳐주는 국내 선수들의 역할 또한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데 오늘 경기 전에 지적해 주셨다시피 두 팀 모두 이 국내 선수들의 공격 가담은 좀 저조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득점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서는 이제 드라이빙도 있었고 골밑 득점, 외곽 슈팅에 의한 득점도 있는데 지금 양 팀의 가장 큰 문제는 외곽의 슈팅에 대한 득점이 참 살아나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아, 그렇군요.